안녕하세요. 다육이 포크아트입니다. 오늘서부터는요, 다육이들 제가 거진 120 종류가 되는 것 같습니다. 더 되는 건지 아니면 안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아마 이름 알기 해서 그거를 한 가을이 아니라 6월 초에 한번 다 일괄적으로 이름 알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가을과 겨울에 접어들 때 다육이 모습과 완전히 차이가 있었죠. 그때는 다 퍼릇퍼릇 푸릇푸릇 그런 색감이었다면 지금은 푸릇푸릇한 색감도 있고요. 변하지 않는 건 푸릇푸릇합니다. 근데 색감이 변하는 것은 알록달록합니다. 그래서 이름 아는 거와 물 주는 시기, 햇볕 조절 등에 대해서 제가 이제 월동 준비를 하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거는 레임 첼리 앤 금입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줄이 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많이 금이 가 있어서 이렇게 드러나게 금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금줄이 가 있긴 합니다. 그러면서 이게 날씨나 온도의 차이에 따라서 이 금색깔이 백색으로도 되고요, 금색으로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봄에 보면은 약간 금색 쪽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주 작은 다육이었는데 요만큼 컸습니다. 그리고 이 다육이는요, 월동을 할 때요, 월동을 할 때 베란다 안쪽에 들여놓고 해주시고요. 물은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은 11월 달이니까 11월 말 정도 선에서 한번 물을 주세요. 물을 이렇게 흠뻑 적시지 마시고요. 한 10분, 20분 가량 해가지고 시간을 정해놓고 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겨울이 되잖아요. 12월 달서부터는 겨울이라고 12월 둘째 주서부터는 완전 겨울로 접어듭니다. 그럴 때는 물을 주지 말고 스프레이를 위에서 뿌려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스프레이 뿌려주는 형식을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게 스프레이잖아요. 스프레이를 요 밑에다 뿌리지 마시고 위쪽에서 요렇게. 그러면은 이 스프레이 물방울이 어디로 갈까요? 다육이 잎자로 스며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는 목대 쪽 내지는 소립, 마사토 거기에다가 직접적으로 스프레이든 물이든 주면은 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거실에서 키울 수 있는 환경이라면은 물을 줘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월동에는 될 수 있으면은 자주 물을 주시지 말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따뜻한 곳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그리고 우리가 물고파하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거는 지금 잎이 탱탱하잖아요. 근데 이 잎이 어떻게 됩니까? 포동포동한 게 조금 물이 빠지면서 말랑말랑거려요. 수분이 빠지면서. 그러면은 아, 이때는 물을 줄 때구나 해가지고 스프레이 그런 식으로 제가 했던 식으로 뿌려주면 됩니다. 이거는 리틀 잼 금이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계절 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리틀 잼 금 같은 경우도 이게 지금 소품이거든요. 이 다육이에 비해서 이거는 약간 중품, 소품에 속하지만 이거는 완전히 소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란다 안쪽이나 그 다음에 거실에서 키워주면은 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파트 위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을 줄 때 스프레이 아까 뿌리는 형식으로 주고요. 또 이 잎이 말라있다 그러면 완전히 소립 마사토가 젖을 때까지 주지 마시고 한 10분 정도만 담갔다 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실뿌리들이 자랄 수가 있거든요. 물을 빨아들이려고 실뿌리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래서 실뿌리들이 계속 뻗어나갑니다. 흙 속에서. 그러니까는 저면 관수로 주시는 게 훨씬 다육이들한테는 좋습니다. 다음은 이 다육이는요, 하늘 미인입니다.
하늘미인은 이렇게 변하지가 않고 있어요, 색감이. 그래서 저는 하늘미인이 이렇게 변할 줄 알고 바깥에다 많이 놓아 놨었거든요, 화분받이에서. 그랬는데 그냥 꼭지점 부분만 얇게 이렇게 붉은 기운이 이렇게 몇 개가 돌고 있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동통 하다 보니까 물 드는 그런 게 더딘 것 같기도 하고요. 물이 꼭지점 부분만 드는 것 같습니다. 요것도 지금 소품 다육이이기 때문에 거실 안쪽에서 키워주는 게 좋고요. 아니면 베란다 안쪽에서 키워주시면 좋습니다. 물은 스프레이로 뿌려주세요. 내지는 저면 관수 한 10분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소품 정도는 한 10분만 줘도 됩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 다음에 이거는 핑크틱스. 핑크틱스도 이렇게 테두리 부분, 꼭지점 부분에 물이 들었죠. 이것도 지금 잎장이 빳빳하게 섰습니다. 이렇게 보면 튼실하게 보이죠. 물 고파할 때는 이 잎이 좀 늘어진다 그럴까요? 그리고 이렇게 홈이 파입니다. 그러니까 쭈글쭈글한 기가 나타나는 그런 다육이가 있고, 팽팽했던 잎들이 쭈글쭈글하게 이렇게 홈이 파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저면 관수로 해서 물을 주고요. 아니면은 스프레이 위로 뿌려서 물을 주면 좋습니다. 이거는 썬버스트입니다. 이렇게 썬버스트가 물이 들어서 아름다운 꽃처럼 보이죠. 이 썬버스트도 지금 소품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다육이처럼 베란다 안쪽 내지는 거실에 놓고 키우신다면 훨씬 더 조금이라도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썬버스트는 이게 잎장이 얇기 때문에요. 좀 추위에 약합니다. 이렇게 잎장이 두꺼운 것은요, 추위에 강하지만 이런 식으로 잎장이 좀 얇은 것은 추위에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실에서 따뜻하게 키워주시는 게 낫고요. 그 다음에 통풍이나 햇볕이 났을 때 그때 통풍도 해주고 그 다음에 햇볕도 쐬어주는 게 좋습니다. 화분받이를 이렇게, 저는 지금 화분받이에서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화분받이에 이렇게 내려놓고 통풍도 해주고 햇볕이 났을 때 일주일에 3번 정도만 햇볕을 쏘여줘도 아주 튼실하게 잘 자랍니다.
이거는 핑크 자라고사입니다. 이 핑크 자라고사도요, 이렇게 물이 들어서 핑크색으로 변해 있는데요. 이것도 소품입니다. 이렇게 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요런 거, 이것도 잎이 얇죠. 이것도 잎이 얇죠. 이것도 잎이 얇습니다. 또 이거는 잎이 두껍지만 이것도 잎이 얇아요. 니트 잼도 이것도 잎이 그렇게 두껍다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잎이 두꺼운 것들은 베란다 안쪽에서 키워도 되지만 요렇게 잎이 얇은 소품 다육이들은 거실에서 키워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거실에 키울 수 있는 장소가 안 된다. 그럴 경우에는 신문지를 덮어주세요. 그러면은 보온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잎이 얇은 다육이들이 잘 겨울나기를 잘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요. 제가 6개 일단 보여드리고요. 제가 또 다음 다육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다육이는요, 예심입니다. 예심 다육이를 제가 낮에는 아침서부터 저희는 햇볕이 들어오니까 햇볕 들어올 때 8시 반서부터 4시까지 여기 화분받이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예심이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근데 예심은 원래 물이 잘 드는 국민 다육이입니다. 그래서 가을에 아주 예쁜 다육이가 되겠죠. 그리고 꼭 별사탕 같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육이도요, 물을 한 달에 한 번 저면 관수로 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양철통입니다. 이럴 때는 뭘로 주느냐? 스프레이로 뿌려주면 됩니다. 제가 스프레이 어떻게 주는지 설명드렸죠. 그리고 예심은 베란다 안쪽에서 키워도 상관이 없습니다. 잎장이 두툼하기 때문에요. 네, 다음은 이 다육이는 초심입니다. 초심인데요. 잎장이 얇기 때문에 이런 다육이도 베란다 안에서 키우는 것도 괜찮은데 여건이 된다면 거실에서 키워주는 게 좋죠. 그리고 난 다음에 낮에 햇볕이 났을 때 일주일에 3번 정도 화분받이나 아니면 베란다 안쪽에서 통풍, 햇볕을 쐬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다육이들은요, 적어도 일주일에 3번 반나절 정도는요, 통풍, 창문 열어서 통풍 시켜줘야지 되고요. 그 다음에 햇볕을 쐬어줘야지 다육이들이 겨울을 잘 날 수 있고, 그 다음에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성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요 다육이는요, 제가 적심을 하느라고 이렇게 다 커팅을 했거든요. 근데 위에서 조그맣게 조금 잎 자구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울라라 우쿰입니다. 클라라 우쿰. 클라라 우쿰인데요. 요것도 이렇게 보면 목대 같은데 제가 커팅했는데 이것도 목대에서는 물이 든 것 같습니다. 근데 물이 조금씩 드는데요. 이 예심이나 버진 비슷한 종류의 다육이죠. 울라우쿰도요. 그래서 잎장이 두툼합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베란다 안쪽에서 키워줘도 아주 잘 성장을 하고요. 그다음 일주일에 3번 적어도 통풍, 환풍 내지는 햇볕 쏘여주는 거 잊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반나절 동안에 햇볕을 쏘여주고, 그 다음 날씨 나쁠 때는 할 수 없어요. 날씨가 나쁠 때는 눈 오거나 그러면 일주일 내내 영하권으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는 그냥 베란다 안쪽에 그냥 놔둬야겠죠. 그러다가 날씨가 좋아졌다 그러면은 영상으로 올라간 날씨가 됐다 그러면은 화분 받이에 놓고 그렇게 몇 시간씩, 한 세네 시간씩 다시 따뜻하고 햇볕이 나고 쐬어주면 통풍도 되고 햇볕도 쏠 수 있기 때문에 겨울 나기를 잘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취설송입니다. 취설송도 거진 1년 내내 이렇게 단풍이 드는 것 같습니다. 물이 든다는 뜻이에요. 이것도 잎장이 두껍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조건이 된다면 거실에서 놓고 키워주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은 베란다 안쪽에 놓고 키우실 때는 영하권으로 이렇게 떨어졌다 며칠씩 그러면은 우리 집 베란다가 영하로 떨어지는지 영상으로 떨어지는지 내가 살기 때문에 그걸 알고 있잖아요. 그럴 때는 신문지를 덮어주세요. 신문지 위에다 그냥 살짝 덮어줘도 보온이 되기 때문에 잎장이 얼지를 않아요. 그래서 아파트는 겨울에는 좀 위로운 것 같습니다.
겨울만, 여름에는 좀 취약하고요. <laughs> 겨울에는 조금 마당에서 키우시는 분보다 보온이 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얼어서 죽는 게 좀 덜한 것 같습니다. 다음 다육이는요, 도테랑입니다. 도테랑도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다육인데요. 이것도 지금 핑크색으로 물들어가 있죠. 근데 이 잎장을 보시면요, 잎장이 그렇게 두툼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잎장이 두툼하다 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볼록볼록 이렇게 풍선식으로 이렇게 된 것을 잎장이 두껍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런 거는 잎장이 얇기 때문에 거실에다 놓고 키워주면 더 좋고요. 아니면 베란다에다 안쪽에 놓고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일주일에 3번 햇볕 해주시면 좋고 통풍 해주세요. 그 다음에 화분받이를 사용하기가 뭐하다 그러면 베란다 문을 열어놓고 통풍과 햇볕을 쏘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베란다 안쪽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우리 집 베란다가 아주 추워요 하시는 분들은 신문지 덮어놓으면 겨울을 잘 날 수 있습니다. 이 다육이들 물 줄 때 스프레이 위쪽을 향해서 물을 주시고요. 그렇게 물을 줬는데도 쭈글쭈글하다, 이렇게 토실토실해야지 되는데 쭈글쭈글하다, 그럴 때는 저면 관수로 한 10분 정도만 해주세요. 제가 봄이나 여름이나 가을에 물 줄 때는 여름 빼고요. 봄에 가을에 물 줄 때는 여기 소림 마사토가 흠뻑 젖을 때까지 물을 주라고 설명을 드리는데요. 겨울이나 특히 겨울에는 한 10분만 줘도 밑으로 축축하기 때문에 뿌리가 발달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뿌리가 발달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그 10분 정도만 적셔줘도 흙에 조금만 물기가 있어도 실뿌리가 발달됩니다. 그래서 흠뻑 적셔주면은 오히려 다육이한테 뿌리라든지 실뿌리가 얼어서 죽을 수 있고요. 무름병도 걸릴 수가 있고, 무름병뿐만이 아니라 얼어서 죽을 확률이 많아요. 목대가 얼어서. 그러니까 그것도 일종의 무름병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얼어서 무름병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깍지충 벌레도요, 겨울에도 많이 생깁니다. 습하면은요. 그렇기 때문에 한풍과 햇볕을 적어도 일주일에 3번, 날씨가 조건이 안 좋다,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럴 때는 날씨가 그런 거 어떡하겠습니까? 그러면 날씨가 좋을 때는 좀 베란다 문을 활짝 열어놓고 햇볕과 통풍을 충분히 씌워주는 그 시간대를 늘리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 제가 다육이 모든 이름과 물 주는 요령, 그 다음 겨울 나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